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2014학년도 경찰대 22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이제 사전식 배열 문제는 수능에 이제 출제가 거의 예상되지 않는 네, 이제 그런 문제이고요. 그래도 이제 뭔가 그냥 연습하는 차원에서 사전식 배열이 그냥 요런 거다라는 걸로 편하게 그냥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여러분들. 이제 고민하지는 말고. 자, 일단은 여기 policeman이라고 써 있는데 policeman POL까지는 써놓고 이 policeman이 몇 번째 문자열인지 구하래. 그럼 POL 해놓고 남아있는 놈들이 이제 우리가 사전식 배열이라는 것은 남은 아이들 중에서 가장 빠른 알파벳 또는 가장 빠른 숫자 얘네들을 배열하는 걸 사전식 배열이라고 합니다. 이제 그걸 할 건데 그러기 위해서는 선생님도 나도 얘가 봐보면 누가 제일 빠른지 한눈에 바로 안 보여요, 나도. 그래서 우선은 순서는 정할게요, 선생님이. 자, 무슨 얘기냐면 남아있는 것 중에서 A, B, C, 그러면 A, C, D, E, F, G, H, I, K, L, M, N. 자, 끝났어 이제. 이게 순서야. 남아있는 애들의. 그러니까 뭐냐면 POL, POL이라고 쓴 다음에 그 다음은 이제 어떤 거냐면 요 다음에 A라는 놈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만들어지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똑같이 있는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남아있는 문자 중에서 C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만들어질 거야. 그러니까 여기 요놈 지금 알파벳 같은 경우는 뭐냐면 넷, 그 다음에 도로롱 다섯 개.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넷 다섯 개 이렇게 갈 거란 말이야. 근데 하나씩 이제 없앨 건데 POL은 있고 어차피 우리가 I라는 놈을 먼저 찾을 거 아니야? 그러면 남아있는 애들 중에서 A, C, E, I니까 POL A로 시작하는 알파벳하고 그 다음에 C로 시작하는 알파벳하고 E로 시작하는 알파벳은 굳이 우리가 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왜? 어차피 이제 I 단계에서 우리가 원하는 모양이 만들어질 거거든. 그러니까 사전식 배열은 처음에는 성큼성큼 점프하듯이 가는 거고 그 근처까지 갔을 때는 섬세하게 찾으면 돼요. 알겠지? 자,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는 왔고 이 I, 이제 I 단계에서 우리가 계산할 거라는 거야. 그럼 이곳에 이제 자 P, P 뭐야 이거 색깔. 자, P, O, L, I까지 일단 온 거야.
그럼 여기는 그냥 뭐냐? A, C, E는 넘어가는 거야. 필요한 게 I니까. 그럼 여기는 5 factorial. 남아있는 놈들을 가지고서 5개를 배열하는 거니까 5팩, 5팩, 5에서 120, 120, 120인 거니까 일단은 360개는 건너뛰는 거야. 몇 번째야? 몇 번, POL로 시작하는 몇 번째 문자를 찾는 거예요. 그럼 I까지 왔어. 그럼 이제 I까지 온 상태에서 I가 왔잖아. 그럼 남아있는 애들 중에 A, C, E 또 이렇게 가는 거야. 됐죠? 그러면 봐봐. 우리가 원하는 거 I 다음에 C잖아. 그러면 이 A 다음에 오는 거는 4개의 문자일 건데 여기는 그러면 4 factorial이니까 24가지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 건너뛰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계산을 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C까지 왔잖아. 그러면 C까지 왔고 E는 볼 필요 없고 그러면 E는 갈 필요 없으니까요. 그럼 E는 끝났어 이제. 그럼 선생님 C까지 왔습니다. 이제. 그러면 이제 C. 아, 너 C 찾았어. 그러면 C 됐고 그러면 POLIC. 그러면 I도 빠졌고 C도 빠진 상태야. 그럼 남아있는 애들 중에서 A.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E잖아. 그럼 여기 E 이렇게 가겠죠 이제. 그럼 A 뒤로는 3개의 문자가 남은 거야. 그러면 3 factorial 6개. 이렇게 찾아가는 거예요. 자, 또 봅니다. 그럼 E 다음에는 이제 뭐냐? 그러면 이제 A는 여기에서 E 다음에 A 라인에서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E 끝났어. 그러면 남아있는 애들 중에서 이제 뭐냐면 A냐, M이냐, N이냐. 근데 요 A 다음에 이제 두 개가 남은 상태일 거란 말이야. 그러면 또 자리 바꿈. 여긴 두 가지. 여기는 이제 뭐냐면 M, A, N. 결국 이게 우리가 찾는 위치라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는 요 앞에 있는 놈들부터는 이제 그 뭐 이렇게 점프하듯이 성큼성큼 가는 거인 거고 근처까지 갔을 때는 이제 섬세하게 확인한다. 그러니까 단계를 계속 거치면서 이거 패스, 그 다음에 요 위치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가서 패스 요 위치입니다. 이렇게 찾아가는 거라고. 이게 그냥 사전식 배열을 찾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계산을 이제 어떻게 해주면 되느냐. 일단 360개 지나갔고요. 24개 지나갔고요. 6개 지나갔고요. 2개 지나갔습니다. 이렇게 계산하게 되면 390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러면 되는 거니까 여기까지가 300, 이렇게가 390. 그러면 요 놈은 여기까지 392가 되는 거니까 너는 393번째 policeman이라는 요 놈은 393번째 문자다. 요런 얘기입니다. 이게 사전식 배열이에요. 그러니까 써놓고 남아있는 놈들 중에서 빠른 순서대로 또 배열하는 거예요. 계속. 빠져나가면 나머지 문자 중에서 빠른 문자, 또 나머지 문자 중에서 빠른 문자, 이렇게 배열하는 것이 사전식 배열이고, 자, 보통 이제 그 숫자 카드 같은 걸로 많이 나오죠. 마찬가지야. 빠른 번호 1, 2, 3, 4, 5가 있다라고 한다면 남아있는 숫자 중에서 빠른 숫자, 그것이 사전식 배열입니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할게요.